네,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이번 촬영은 조금 궁합을 좀 많이 여쭤보는 것 같은데 오늘도 한 분의 궁합을 한번 여쭤보도록.
네네. 네. 둘 다 결혼운이 들어와서 결혼을 한 것 같은데. 결혼운은 들어왔고. 왜 굳이 이 사람들 너무 좋은데요? 지금 너무 알콩달콩 깨가 쏟아져서 누가 뭐래도 들리지 않아.
네,
남자가 여자 엄청 챙기네. 외조 엄청 잘하고요. 여자가 뭐 할 때마다 다 챙겨주고 보호해주고, 또 여자가 의외로 눈물도 많아. 그런 것도 다 보듬어주고. 약간 나이는 어린데 아빠 같고 엄마 같은 남자. 다 챙겨줘서 결혼 너무 잘했고, 이 여자는 이런 남자 어디 가도 못 만나지. 막말로 <laughs> 남자도 능력이 있지만 여자가 먹여 살릴 확률이 더 크다.
네,
금전적으로 이 남자도 있어요. 돈이 있지만 여기도 돈이 많아서 먹여 살리는 데는 전혀 지장이 없고 계속 잘 풀릴 거예요.
네, 네, 네,
이 여자.
네.
이 남자 만나서 더 계속 잘, 큰 구설수 없이. 저는 이분 둘이 결혼 너무 잘했다 생각하는데 이혼수 없고요.
이분들이 결혼한 지가 얼마 안 됐는데,
응. 지금 눈에 뭐가 씌어서 알콩달콩이야.
아, 맞아요.
응. 뭐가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그런 것도, 그런 것도 있고, 많은 사람들 이래서 좀 오르락내리락 하기도 했었어요.
응. 응. 그래도 그런 거 지금은 얘네들은 개의치 않거든요. 이분 둘은 전혀 개의치 않은데, 왜냐면 나이도 이제 34, 37이고 이렇게 젊은데.
음, 네,
응. 그리고 둘은 지금 너무 좋아하니까 누가 뭐라 하든 귀에 들리지도 않아.
음, 음,
자기들이 지금 이렇게 좋아하고 이렇게 우리가 잘 사는 걸 보여주면 됐지. 이렇게 여자가 약간 배짱이 좀 더 커요.
네,
남자보다 약간 여자가 더 남자 사주고 남자가 더 여성스러워서, 여자가 밀어붙이면 뭐 그냥 따라가야지 남자는.
네, 음, <laughs>
근데 여자가 많이 또 남자가 많이 보듬어 주긴 하는데 또 여자도 많이 남자를 챙겨주려고 하고, 둘이 결혼수 운이 들어올 때 잘 맞게 결혼했고 둘이 엄청 잘 살 거예요.
네.
근데 한 2년 후면 약간의 둘이 티격태격 성격 때문에 지금은 눈에 뭐가 씌어서 알콩달콩하지만 트러블이 있긴 한데 그렇다고 막 이혼수가 크게 보이거나 뭐 하진 않아요.
트러블? 자녀분도 좀 있을까요?
생기면 바로 날걸요? 좀만 놀다가 바로 날 거예요. 예. 기본 두세 명 난다 하겠는데. 얼굴에 비해 속을 모르겠는 사람이죠, 이 사람. 얼굴은 곱상하게 생겼을 거예요.
네,
잘생긴 게 아니라 이쁘장하게 곱상하게 사람들이 약간 호빠 이런 거 했다고 했을 수도 있어요. 근데 제가 볼 때는 자기가 직접 막 저기 한 것 같진 않고 유흥업 관리 정도? 심한 건 아니고. 근데 이 사람이 직접 뛰거나 뭐 하거나 막, 근데 어렸을 때, 제가 보면 어렸을 때 주위의 사람으로 인해 알바나 뭐 이런 거나 잠깐 그쪽에 일은 안다.
네,
하지만 이거를 계속 하거나 뭐 하진 않았다.
음,
근데 솔직히 보면 사귀는 사람들 보면 약간 그쪽에 일했던 분들도 연예인 중에 좀 많잖아요.
그쵸.
많이 있잖아.
그쵸, 그쵸.
근데 이 사람은 또 그렇다고 막 되게 유명하게 뭐하게 한 게 아니고 약간 의용 쪽 해봤자 잠깐 발을 담갔다 정도? 그래서 했어도 그냥 관리 정도. 자기가 몸 선수처럼 뭐 뛰었다 이런 건 안 나오는데 막 너무 심했으면 이 여자가 결혼 안 했을걸요?
이분들은 방송인 최시훈 에일리 부부.
응. 남자분은 잘 모르겠고 여자분은 알지.
근데 지금 선생님 봐주신 거를 종합을 한번 해보자면 둘의 큰 이혼수나 문제는 없다.
응. 없어요. 애기도 두세 명 낳을 거고.
네, 2년 뒤에 트러블은 있지만 뭐 그거는 뭐 큰 문제는 아닌 것 같아요.
응. 응. 그렇게 크지 않아요. 그냥 누머. 말 그대로 누머. 왜냐면 이 사람이 어리고 이쁘장하게 생겼고 그쪽에서 일을 아예 안 했으면 안 떴겠지.
네,
아예 안 했으면, 막말로 아예 안 했으면.
네,
근데 어릴 때 잠깐 약간 해본 것 같고 그렇다고 심한 것도 아니고 그러다가 약간 관리하거나 뭐 하거나 이 사람이 되게 사람을 잘 이끈다고 해야 되나요?
네, 네.
딱 이렇게 사장처럼 이끌고 관리하고 얘기하고 이런 걸 참 잘해서 사람이 좀 따라. 그런 건 했을 수 있지만 이 사람이 계속 뭐 유흥 쪽에서 선수로 뛰었다 이런 것까지는 없어요.
음,
잠깐 발을 담갔다 정도? 그래서 둘이는 뭐 큰 적이는 없이 잘 살겠네. 저는 완전 잘 살 것 같아요. 계속 애기도 두세 명은 보이고 애기도 날 거고 점점 잘 될걸요? 계속 뭐 이 여자분은 남자가 외조를 계속 잘해줄 거니까 자기 뭐 콘서트도 할 것 같고 자기 뭐도 할 것 같고 자기만의 뭘 계속 할 거예요. 앞으로 계속. 운이 좋아 여자가 이제. 올해 운 좋아요 이분. 그래서 앞으로 계속 잘 될 거. 이제 39쯤에 티격태격 해갖고 자기들끼리 싸우면 이혼 많이 하지만 크게 저기 하진 않고 넘어갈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선생님.
네, 감사합니다.